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ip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인가?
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아니? <laughs> 오지는데? 야, 씨, 멋지네. 자, 오늘 할 야스오는요,
집으로 가는 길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영상 제목에 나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자, 오늘 할 소라, 소라카레다. 오늘 할 야스오는, 어, 탱 야스오입니다. 탱 딜이에요. 그냥 탱이 아니라 탱딜입니다. 어, 치명타 영 퍼센트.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예, 영 퍼센트입니다. 안 갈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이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신 걸로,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번에 내가 어떤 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열치는 끝나지 않았어.
구독자분이 직스 큐 삼마 서포 괜찮다고 하시길래 했는데 대박 났었잖아요. 어, 그거를 희망하며 이번 판도 잘 되기를 빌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제가 쓸쓸 소리 내냐면요, 제 방이 겁나 추워요. 봄이잖아요. 근데 겁나 추워요. 밤이라서 그런가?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어, 겁나 춥네. 아, 다리우스. 다, 다리우스? 다, 다, 어? 너, 형, 형이 거기서 왜 나와? <laughs> 형!
바람을 따르되 위를 조심해.
<laughs> 사, 살려줘! 아씨, 이거 집어봤네 저거. 이 유닛은 다른 공격시 뭐 상승한다고? 뭐 공격력 오반데요? 아, 쟤 은근슬쩍
이 길을 끝까지 간다.
뭐 임마. 어? 얘 선 더블유 있네? <laughs> 쟤 일 렙 때 딜교 걸 생각이었나 보다. 아, 못 때렸어. 실화냐?
이 칼 좀 무겁군.
아, 겁나 느려진다. 하, 심각한 거 아니냐? 이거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진짜로 킬각인데 이 정도 피면 다리우스한텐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진짜로요. 다리우스 킬각이거든요. <laughs> 아, 잘못했다. 아, 저놈 저거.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아, 근데 공성나들 건데 싫어하는데. 피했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어, 미친. 아씨, 못 먹었어.
퍼스트 블러드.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laughs> 시동땡이 부리다 못 먹었어.
과거가 써나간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이 지옥 같은 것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갱생을 해주시다니. 저, 저기요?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잭, 잭스구나 상대팀. <laughs> 음, 힘들었어.
덤벼봐. 끝은 내가 내겠지.
씨, 못 때렸어. 때렸어야 되는데.
끝나는 건 쉽지.
와, 천재인데? 못 치겠다는 거 아니야 이거. 미친.
내가 잊지 것이다.
뭐야 얘들? 응? 응? 뭐예요? 뭐예요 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얘들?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응? 뭡니까 얘들? 나 안 들어갈 건데. <laughs> 나 안 들어갈 거야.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laughs> 나 들어갈 생각 없어 친구야. <laughs> 저 잘해봐. <laughs> 나 들어갈 생각이 생길 수도 있겠네. <laughs> 장난이고 난 절대 다이브 안 합니다. 진짜로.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예. 진짜 일부러 노리는 것 같은데. 씨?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분명 잭스가 왔다 갔거든요? 근데 뭐 어디 가니 이제? 어디가? <laughs> 무서운 놈이 있었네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야스오는 공속이 생명이거든요? <laughs> 일단 이걸 먼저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공속이 생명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물약 하나로 무조건 가야 되고. 안 가도 되겠다 이거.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기다리는 시간이야. 아 맞다, 나 텔 있었구나. <laughs> 아, 나, 아이, 나 멍청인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제대로 된 멍청인가봐요.
편안하게 끝내주마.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멍청한 거 아니야 이거?
나, 너 엄청 멍청한데? 뭐지?
잎사귀 떨어지기 마련인가?
뭐야 나? 아, 나 왜 이렇게 멍청하냐?
이 길 끝까지 간다.
나 진짜 뭐하냐고. 킬각이라고 하면서 달려오겠지 뭐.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원래 그런 애들이 다리우스입니다. 이제 절 보면서 열광을 할 겁니다. 아주 그냥. 어, 궁 떴다! 킬각! 달려! 이러면서 이제 하면서 야스오 죽인다 이러면서 이제 달려오는 애들이 다리우스인데, 아, 난 저놈들이 진짜 좋아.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아이씨, 짜증.
죽는 것
응? 저기요?
스스로 배운 길을 찾는
오, 안 죽네? <laughs> 자, 저는 <laughs> 뭐 탱룬들이라서 뭐 쓸만하네요. 나름? 음, 쓸만해. 공격력에서 그럼 이제 들고 이거 하나 사고 가자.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아우, 저, 저놈 저거 더럽게 아프네. 응. 물약. 어? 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요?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게, 괜찮아. 다, 다리우스가 키, 키, 킬 안 먹었어. 어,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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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야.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아마도? 아이, 아씨. 마우스 휠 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니까 좀 헷갈리네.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와, 진짜 헷갈리네.
아이고, 못 먹었다. 오백 원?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치과 사와야 되나? 아, 다리우스가 무서운 게 템만 나오면은 쟤는 세져서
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
야스오로는 뭔가 치명타라면 잡을 수 있는데 탱이라서 공속은 버텨주는 게 좋긴 한데 버텨주고 있어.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아이고, 바로 와주냐? 나 갈 건데요. 허, 나 여기 있을 생각 없는데요. 바로 또 박아놔야지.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내가 말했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쟤는 내가 미아를 쳐도 그러냐?
아직 죽긴 이르다.
적 더블 킬.
아, 얘들 갑자기 왜 저래?
나에게 선행은 사치야.
아, 아 뭐야.
싸움은 태도가 이지 않는
아, 잠깐만. 저거 죽어버렸어. 나이스 힐. 아, 실패, 실수했어.
내일을 기약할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실수했어요. <laughs> 어, 소라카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네. 어씨, 나 방금 개트롤 될 뻔. 와, 나 방금 뭐 한 거야. 근데 진짜 왜 들어간 거야, 그거. 아, 진짜 트롤 될 뻔했네. 아, 요즘, 아, 왜 이래.
바람을 따르 뒤를 조심해라.
나까지 갑자기 얘네 중 저주가 있었나봐. <laughs> 나한테까지 퍼지는 것 같은데?
죽는 건 쉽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근데 좀 낫겠다. 잭스 오나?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오네, 바로 오네.
한 번 실수,
제압되었습니다.
어, 잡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멍청한 건 약도 없.
일단 다 죽었으니까 이거 밀게요. 어차피 저도 철거라서. 예, 뭐 따세. <laughs>
내 칼, 굳이
씨, 나 왜, 왜 이렇게 나 삐끗거리냐? 나 집에 한번 가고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템 정리 뜨기. 아, 나 근데 왜 이러냐. 아, 아이씨, 잘해야 되는데 더. 음, 가면 갈수록 못하는 느낌 드냐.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이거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들고 있겠습니다. 음, 파란색은 부셔버리면 없어지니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하냐. 야, 잘하던데 처음에? 처음에 잘하던데 왜 저렇게 됐지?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이상해. 뭔가. 음, 이거 종 타고 해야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제압되었습니다.
따라하시면 안 돼요. 체력 보이시죠? <laughs> 이거 따라하면 큰일 나요. <laughs> 네, 이거 따라하면 체력이 쭉쭉 따라요.
죄인은 잠들 수 없다.
다음 템 스테락? 음,
혼자를
이 정도 해도 딜이 저 정도면은 나름 이거 좋은 것 같은데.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어이구, 백핑 잘 친다. 아이고, 나 뭐하냐.
덤벼드는 것.
아, 뭐하냐. 나 왜 이렇게 좀 허공에다, 나 왜 이렇게 허공을 갈라. <laughs> 아니, 바람을 다스리면은 바람을 이용해서 때려야지 왜 바람을 가르고 그래.
평온을 찾고 싶나? 그렇게 해주마.
<laughs> 아, 더블유 안 찍어서 그런가. <laughs> 얘가 자꾸 장막을 치려네, 큐 가지고. 아이씨, 심한 거 아니야?
오, 이상하다. 왜 자꾸 나. 어, 이상하다. 음. 음.
죽는 건 쉽지.
아, 공격이 적용 안 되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상하다. 얘도 좀 이상하다. 얘 초반에 잘하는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그냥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이런. 봐봐. 나, <laughs> 나 왜 자꾸, 왜 자꾸 Q가 자꾸 점망을 치려 하지.
검 하나만 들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Q를 찍어야 되나? W 찍어야 되나? 어? <laughs> 어, 이제 미니언까지? 어, 나 정말 가지가지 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길을 찾는 중일.
잠깐만. 아, 유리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W 안 찍어놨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아, 안 땄어. 아, 먹자. 온 김에 먹자.
이 길을 끝까지 간다.
온 김에 먹자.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다리가 밀 것 같고 온 김에 먹어야겠다. 어? <laughs> 아니, 먹자니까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진짜 뭐 하는 거야. 왜 저기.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니, 먹자는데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고. 어차피 죽이지도 못할 거면서 나 없으면 그냥 빼지 차라리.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그게 훨 나을 텐데. 아유 씨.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오, 야, 뒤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좀 먹자니까 왜 굳이 또 씨, 좀. 아, 됐다. 뭘, 뭘 말해봤자 어?
사람 하나 망가지는 게 순식.
쟤들은 들리지 않을 테니까. 진짜 뭘 말해도 쟤들은 내 말에 하면 안 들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쟤 때리면 안 되는데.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땡이야. <laughs>
이를 조심.
휴. 저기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제 다리도 잡고 저것도 끼겠다. 안경으로 바꾸고 하겠습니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laughs> 빡쳤나 보다. <laughs> 야, 어떡하냐. 야, 어떡하냐. 야, 진짜 하기 빡치긴 하겠다. 이 정도 실력으로 지고, 내가 이 정도 실력인데 지고 있으니까 빡칠만 하지.
내 명예는
인정한다. 음, 그러니 나는 백도를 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잭슨은 저거 들고 있는데 죽인다고? 와, 미쳤네.
사람 하나 망가지는 순식간에.
대단해. 크, 세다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기 끝나지 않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 막으로 할 텐데요. 어, 나는 왜 자꾸 이 장면이 히오스에서 떠오르는 걸까? 나 얘는? 아, 어딘가?
내 칼에
중에 분명 먹튀할 때 이랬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그냥, 그냥 느낌인가? 분명히 먹튀할 때 그랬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명예는 이름이 아니고 심장이 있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 저기 있고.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야, 역시 리, 리메이크 되는 다르구나. 잘하셨어요. 그러니 밀어야지. <laughs>
멍청한 그냥 둬야
학살 중
음, 없구만. 자, 말했다시피 상대방이 없으면은 철거기 때문에 어, 이거 좋네.
죽는 것
깔끔하게 빠져나갈 수도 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빼길 잘했다. 사실 다이브하려 했는데 잭스까지 올 줄 몰랐네.
끝까지 간다.
쭉 빼야겠다. 빼봐. 잭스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미안하다. 일 대일 방해하고 싶진 않았는데 실력심이란 게 있어서.
난 사치.
<laughs> 아이, 그, 뭐, 그, 이거 좀, 어, 해줘라. <laughs> 어떻게 양해를? 어? 어쩔 수 없었어. 야, 근데 템 진짜 완벽하게 잘 나와 있는데? 이 템 좋다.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에이피 상대방 한 명, 두 명 있고, 그러니까 마우스에 이거 가서 좋고. 야, 이, 이분 템들이 진짜 엄청 노력해서 짜셨네. 대박이다. 야, 씨. 음, 착취. <laughs> 착취가 어디 보자. 사 초마다 체력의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일 퍼센트가 이십이니까 얼마 안 들어가는데 이상하다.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야, 그렇게 또 삼백이 어떻게 들어갔냐? <laughs> 어떻게 들어갔냐? 어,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랑자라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난 밀 건데요. <laughs> 안 막으세요? 아니, 난 니들이 뭐라든 간에 밀 거예요. <laughs> 다음 미니언 오면 애쉬야 너 죽는다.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
좋은 말 할 때 아니다. 애쉬가 저기 있네. 마음 놓고 밀겠습니다. 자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못 막니. <laughs>
없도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가자, 밀자. 나이스 소라카. 잘한다. 역시 어머니. 어? 아들이 죽는 걸 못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어? 갓. 어머니.
내 운명은 내가
이거, 이거 소라카 캐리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라카 없었으면 나 못 이겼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팀 나오기도 전에 끝나겠다 이거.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와, <laughs> 야, 최곤데? <laughs> 기분 째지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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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진짜 오랜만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스오 내전 느낌 진짜, 어, 최고야. 예. 일단 피바를 먼저 가볼게요. 근데 피바 나오기 전에도 끝나겠다. 근데
죽으면 죽는 거지.
아, 초격 막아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검 하나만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아, 전면 안 써도 되는데? 그래요? 아, 이거 막히네 이거? 어, 나 막힌다는 건 알았는데 편하가 있네.
잘 둘러싸.
좋은 거 배워갑니다. 친구야, <laughs> 나 좀 먹게 냅두지 않을래? 나도 좀 때리고 싶거든.
집으로 흐르는 피를 찾는 중이다.
없는데요. 장난 아니. 안 보여. <laughs> 이제 닉네임 안 보여. 보고 싶은데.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잭스야, 한 번만 싸워보자. <laughs> 우리 지금 싸우면 내가 질 것 같진 않은데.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음, 한 번만 싸워보지 않을래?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음, 우리, 우리 집 맞췄다. 아, 한 대까지 맞춰야지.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아이고, 쳤당. 날 잡으려고 온 거 다 안 들어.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구, <laughs> 이득 잡고 이득 잡고
적을
<laughs> 어딜 싸가지 없게 어머니한테 등짝이라니. <laughs> 넌 죽어먹다 나. <laughs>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어디, 어? 우리 하늘 가신 갓, 어? 오라카 어머니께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어? 안 맞았네?
작은
안 되지. <laughs> 그걸 왜 뜨겠니 내가.
한 길을
안 돼! 아!
전장의 지배자.
안 돼! 돌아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상한 말 하지 마.
끝나지 않았어.
<laughs> 어, 순식간에 패류가 될 수 있어. 어, 잠시 잠시 하늘나라 어 마중 가신 거일 거야. 어. 야, 다이브도 가능합니다. 제 야스오는 <laughs> 야, 최고네요.
뭔가.
야, 야스오 좋다. 역시 구독자분들 말씀은 틀린 게 없네요. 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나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최고인데?